안녕하세요, 경준입니다. 오늘 되게 피곤하네요. 예, 깜짝아. 오늘 되게 피곤하네요. 일하고 와가지고 오늘도 요즘 다이어트 한다고 힘이 없어요. 힘이 없어. 이것 봐. 힘이 없어요. 그래서 오늘 또 저녁을 먹기 위해서 카메라를 켰어요. 텐션 뭐야 이게. 오늘은 뭐 먹을까 하다가 샐러드 만들어 먹으려고요. 오늘은 되게 보니까 샐러드가 그렇게 많이 필요한 게 없더라고, 재료가. 그냥 샐러드 모음집이랑 그리고 거기다가 무엇을 넣어서 먹을 거냐면 바로 연어 넣어서 먹을 거예요. 연어. 제가 이거 연어 넣어서 먹으려고 연어 사왔어요. 연어. 마트 가서 연어 사왔어요. 11,500원이야. 지금 여기다 내가 얼마를 태운 거야? 치킨 한 마리를 태웠어요. 샐러드. 이거랑 연어 이렇게 합치면은 얘네가 연어 샐러드 아니야? 이거 제가 쿠팡에서 시켰어요. 쿠팡. 이거 9,000원인가? 그리고 드레싱은 이거 참깨 드레싱을 샀어요. 제가 이거 진짜 좋아하거든요. 고소하니 맛있잖아. 네, 그래가지고 이거 세 개를 오늘은 그냥 섞어서 수다 떨면서 그냥 먹을까 합니다. 네, 암튼 빨리 연어 샐러드를 만들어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보여드렸다시피 먹도마, 볼, 그리고 아까 보여드린 풀, 연어, 그리고 참깨 드레싱까지. 이거 제가 원래 저칼로리 이걸 먹고 싶었는데 이거 내가 못 참겠더라고. 참깨 드레싱 이거를. 젓가락 끝! 여기다 이제 덜어줘. 요 정도 넣고 여기다가 이제 연어를 이렇게 예쁘게 올려주면 끝! 맛있겠다. 보이세요? 이게 반쪽밖에 없어, 연어가. 나 연어가 좀 많은 줄 알았거든? 근데 아니네. 근데 이거 내가 먹는다고 배가 찰까? 이 풀떼기가? 나 육식동물인데? 이런 거나 먹고 앉아있네요. 이런 거나. <clears throat> 아무튼 빨리 소스 뿌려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를 여기다 이 정도 뿌리고 먹고 뿌리고 먹고 하자. 와, 참깨 이 냄새가 대박이야 진짜. 일단 연어 한 점 먹어볼까? 연어 하나만? 그냥? 연어 하나만? 저 진짜 연어 진짜 좋아해요. 근데 드레싱 소스에 찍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한번 먹어볼게요, 연어. 아! 입에서 녹는다, 녹아. 드레싱 진짜 맛있네. 근데 풀떼기 시원하게 한입 하겠습니다.
진짜 맛있다. 제가 진짜 제일 이 세상 통틀어서 좋아하는 거예요. 통틀어서. 고소하니 맛있잖아요. 나 맨날 먹고 싶다. 돈 많으면은 맨날 먹고 싶어. 연어랑 샐러드랑 같이. 보이세요? 좀 맛이 없어 보일 수도 있어요. 풀이랑. 저는 샐러드를 좋아해가지고. 진짜 맛있다. 나 이러면 진짜 평생 다이어트 하지. 이거 먹을 수 있으면. 연어랑 이 소스랑 이 풀이랑 같이 먹는 게 진짜 환상이야. 이게 진짜 맛있다니까. 이게 연어랑 같이 싹 먹으면 솔직히 맛없어 보이죠? 먹어봐야 돼. 진짜 먹어봐야 돼. 이거 진짜 맛있어. 와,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는데, 아, 내가 좀 요즘 굶어서 그런가? 맛있는 음식을 안 먹어서 그런가? 아니, 나 그때 제육 먹을 때도 되게 맛있게 먹었는데 얘는 살짝 표정이 더 다른데? 이 연어 사이 딱 껴가지고 이 풀들이랑 참깨 드레싱이랑 같이 그냥 이 샐러드 드레싱? 소스 이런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 솔직히 이런 그냥 풀만 먹고 아 샐러드 맛있다 이러 안 그러잖아. 그것 때문에 샐러드를 계속 찾지 않나. 젓가락 먹을 뻔했다. 아, 막 진짜 정신없이 먹네. 정신없이 먹어. 빵. 연어랑 싹 해가지고 진짜 맛있다. 다음에 제가 연어 왕창 넣어가지고 비빔밥 한번 해먹을게요. 오랜만에 뭔가 이런 샐러드 먹으니까 좀 건강해지는 느낌? 기분 탓인가 그게? 제가 지금 거의 반 정도 먹었거든요? 배가 하나도 안 불러. 포만감이 1도 없는데? 싹 해가지고 연어 싹 해가지고. 의외로 이 참깨 드레싱이랑 연어랑 잘 어울려. 맛이 없어 보이지만 먹으면 진짜 달라요. 먹으면.
제가 좀 살이 많이 빠졌어요. 좀 티가 나요? 사람들이 얼굴 살 좀 빠졌다 하던데 제가 지금 한 2kg 정도 빠졌거든요. 바디 프로필 시작하고 많이 빠졌다. 진짜 열심히 하고 있어요, 운동. 뭔가 그게 고민이야. 솔직히 여러분들한테는 진짜 맛있는 음식들 이런 거를 먹어드리고 싶은데 다이어트 중이라서 제가 그런 것들을 찍지를 못하니까 뭐 다이어트 관련해가지고 먹었으면 하는 음식 있으면은 댓글 한번 달아주세요. 제가 그거는 진짜 먹어드릴게요. 그 대신 좀 맛있는 걸로. 저 힘들어요, 요즘 다이어트 하는데. 닭가슴살 달고 살잖아 진짜. 아니 무슨 시리얼 붓듯이 붓네. 근데 왜 배가 안 차지? 왜 배가 안 부르지? 그리고 사람들이 제 나이를 되게 많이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그렇게 늙어 보여요, 제가? 저는 나이가 26살이에요. 뭐라고요? 아저씨라고요? 인정. 26이면 아저씨 아니야? 아무튼 26살이에요. 요즘 진짜 거짓말이 아니라 길거리를 걷잖아요? 길거리에 파는 음식들이 다 맛있어 보여요. 내가 평소에 먹지도 않은 것들 다 맛있어 보여요. 혼자 막 길거리 가다가 배고파서 사 먹는다? 전 절대 안 사 먹어요. 그 정도인데 오늘은 좀 사 먹고 싶더라. 맛있어 보였어요, 솔직히. 냄새가 냄새가 대박이야. 연어가 지금 6조각 남았네. 연어가 지금 6조각 남았어 여기. 아, 이거 한 번에 입에 털어넣고 극락 한번 갔다 오겠습니다. 어쩔 수 없다. 아이고 입에서 막 헤엄쳐 헤엄쳐. 이거 초장이랑 와사비랑 찍어 먹으면 더 맛있겠지? 수다를 떨었어야 되는데 그냥 샐러드 맛있다 이 소리만 한 200번 한 것 같기도 하고. 네, 암튼 오늘 연어 폭탄 샐러드도 맛있게 먹었으니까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